야담 이야기.
부드럽기가 솜같은 처녀의 그것을 덥석. 옛날 한 고장에 두 모자가 살았는데 아들은 천하에 둘도 없는 효자여서 어려운 살림이라도 부지런히 일해 어머니만은 극진히 공대했습니다. 아들이 이러니 어머니 또한 언제나 슬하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남의 집 열 자식처럼 귀히 여겨 일하러 나갈 때는 아들이 일하러 나가는 뒷모습을 오래오래 지켜보고 웃는 낯으로 아들을 맞아들였습니다. 그러니 가근방에 소문이 자자하여 그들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고 칭찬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원수라고 류수와 같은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호호백발이 된 어머니는 늙고 병들어서 그만 세상을 뜨게 되었습니다. 임종시 어머니는 아들을 불러놓고 눈물을 흘리며 마지막 말을 하였습니다.
얘야, 이 애미는 이 세상에 너를 홀로 두고 저 세상으로 간다. 내 너를 장가도 보내지 못하고 저 세상으로 가자니 안타깝기 그지없구나. 얘야, 너 이 애미가 없다고 너무 서러워하지 말고 아내가 생기면 재미있게 살아라.
어머니는 아들에게 이 같은 유언을 하고 세상을 떴습니다. 아들은 몇 달 며칠을 슬피슬피 울다가 어머니를 자기가 일하러 다니는 양지바른 산기슭에 묻어놓고 아침에 일하러 나갈 때는 어머니 무덤 앞에서 아침 인사를 올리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올 때는 저녁 인사를 하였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그러했습니다. 아들은 아침 저녁으로 상을 차려놓고 수저를 들기 전에 먼저 어머니 살아생전처럼
어머님, 진지 많이 드세요.
라고 말하고서야 수저를 들고 밥을 먹었습니다. 그럭저럭 엄동설한 추운 겨울도 지나가고 꽃이 피고 잎이 피는 새봄이 왔습니다. 땅땅 얼어붙었던 강도 풀리고 산과 들의 파란 풀들도 돋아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하루 아들이 일하러 나가자고 지게를 지고 밖으로 나와 파랗게 새단장을 한 산과 들을 보니 어머니 생각에 그만 목이 메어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작년에 피었던 꽃나무에 봄이 오니 꽃은 다시 피었는데 돌아가신 어머니는 한 번 간으로는 왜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가 생각할수록 서럽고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그만 지게를 벗어놓고 낚시대를 찾아들고 강으로 나갔습니다. 강에 나가서 어머니가 생전에 그처럼 좋아하던 물고기를 잡아다 무덤 앞에라도 놓고 싶었습니다. 강에 나가니 맑은 물이 출렁이며 흘러내렸습니다. 아들은 어머니 생각을 하며 맑은 물에 낚시줄을 던지고 낚시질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그렇게 많던 고기들이 오늘따라 어디 가고 없는지 고기 한 마리도 물리지 않았습니다.
동산마루에 솟았던 해가 서산마루에가 걸렸는데 그때까지도 아들은 고기 한 마리 낚지 못하고 낚시대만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해가 서산에 나불나불하자 아들은 아마도 효성이 부족한 탓이라 한탄하며 낚시줄을 거두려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강가의 선갈대가 팔랑팔랑하며 두세 번이나 움직였습니다. 아들이 팔랑대는 갈대를 보니 갈대 밑에서 고기가 놀면서 갈대를 치는 게 분명했습니다. 아들은 고기 한 마리라도 잡아가자고 제꺽 낚시를 갈대 곁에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고기가 벌써부터 기다렸다는 것처럼 제꺽 낚시를 물었습니다. 아들은 고기 한 마리라도 잡게 되었는지라 기뻐서 낚시줄을 잡아챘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낚시에 물려나온 고기는 배가 통통하고 고운 빛깔이 눈이 부시게 번쩍번쩍하는 금붕어였습니다. 금붕어는 낚시를 빼자 기쁜 듯이 팔딱팔딱 뛰었습니다. 아들이 그 금붕어가 너무도 고와서 들여다보니 팔딱팔딱 뛰는 금붕어는 흡사 자기가 어린 시절에 어머니 앞에서 좋다고 퐁퐁 뛰던 모습 같기도 하였습니다. 속담에 이르기를 웃는 낯에 침을 못 뱉는다고 물에서 사는 짐승이라도 그렇게 좋다고 팔딱팔딱 뛰는 금붕어를 보니 차마 죽일 수 없었습니다. 아들은 금붕어를 들고 집에까지 달려와서 금붕어를 큰 물독 안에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금붕어가 좋다고 큰 물독 안에서 노는데 그 빛깔이 어떻게나 곱고 눈부신지 물독 안에 삽시에 해가 솟고 달이 돋은 듯 환했습니다. 이날부터 아들은 일하러 나갈 때도 금붕어가 꼬리치며 노는 물독을 들여다보고 나갔고 일하고 들어와서도 집에 들어서자 바람으로 물독에서 뱅뱅 돌아치며 노는 금붕어부터 들여다보았습니다. 홀로 고독하게 살아가던 아들에게 금붕어라도 있으니 의지가 되고 동무가 되어 전처럼 고독하지 않았습니다. 금붕어가 놀 때 찰랑이는 물소리만 들어도 자기와 다정히 말이라도 하는 것 같아서 기뻐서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들은 아침 저녁으로 샘물을 길어다 물독에 물을 바꿔주며 극진히 금붕어를 보살펴 주었습니다. 아들이 금붕어를 잡아다 물독에 넣고 그와 동무에서 하룻밤을 자고 이틀밤을 자고 사흘밤까지 자고 났는데 훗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이상하게도 누가 아침상을 차려놓아 있었습니다. 밥상에는 배꼽같이 하얀 이밥을 하여 놓았는데 뚜껑을 여니 흰김이 서리서리 피어올랐습니다. 맛깔스럽고 정갈하게 해놓은 반찬에서는 구수한 냄새가 풍겼습니다. 꿈이냐 생시냐 싶어 집안을 살피었지만 아들은 알 길이 없었습니다. 아들은 에라 들어온 복을 방치로 쳐던지겠냐 싶어 이날 아침 영문도 모르고 난생 먹어보지 못한 반찬에다 백설 같은 흰 이밥을 배불리 먹고 기분 좋게 일하러 나갔습니다.
헌데 하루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오니 집에는 뜨끈뜨끈한 화기가 도는데 누가 또 저녁상을 차려놓았었습니다. 갈수록 이상한 생각이 들고 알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여 아들은 말없이 집안 밖을 살피고 살폈지만 집안에는 사람의 그림자도 보이지 않고 밖에는 사람이 왔다 간 자취도 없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밥과 맛깔스러운 반찬이 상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 후 어느 날이었습니다. 보리 저녁 때쯤 되었는데 아들이 밭에서 일하다가 집을 내려다보니 연통에서 연기가 몰몰 피어올랐습니다. 아들은 하던 일을 그만 팽개치고 번개같이 달려와서 몰래 문구멍으로 집안을 살피었습니다. 헌데 이게 웬일인가? 하늘의 선녀 같고 달 속의 상아 같은 아름다운 처녀가 가마목에 앉아 밥도 짓고 채도 볶아서 정이 상우에 올려놓고 있었습니다. 눈앞이 황홀하였습니다. 나이 스물이 넘도록 장가도 가지 못한 총각은 더는 생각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불시에 문을 떼고 들어가 부드럽기가 솜같은 그 처녀의 손을 덥석 잡아쥐었습니다.
낭자, 낭자는 누구건데 이같이 누추한 집에 찾아와 나같이 불쌍한 사람을 보살펴주는 거요?
금붕어 처녀는 부끄러워 이마를 숙인 채 아들의 손에서 자기 손을 빼며 옥을 굴리는 것 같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본디 용왕의 따님이온데 생전에 집의 어머니께서 저를 구해준 덕으로 살아서 용궁으로 돌아갔사옵니다. 그리하여 어머님의 은덕을 갚고자 금붕어로 되어 이 세상에 오게 되었사옵니다. 내 이제 얼마 후면 곧 사람으로 환신하와 그대를 섬길 몸이옵니다. 하오니 때를 기다려 주시옵소서.
내 그대를 보지 않았으면 몰라도 이제 보고서야 어찌 다시 그대를 금붕어로 되게 하리까. 내 어머님 덕분에 그대를 맞았고 그대 또한 어머님 덕분으로 날 찾아왔다 하니 우리 오늘부터 부부를 맺고 금슬 좋게 살아감이 어떠하오.
그러하오나 아직은 때가 일러 오히려 해를 입을가 저어되옵나이다.
낭자는 근심마오. 하늘이 굽어 살펴보는데 누가 감히 우리를 해치리요.
금붕어 처녀는 차마 아들의 간곡한 요구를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리하여 그날부터 둘은 남편과 아내로 되어 재미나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의지가지 없이 외톨이 굴바말처럼 고독하게 살아가던 아들은 재간 있고 해달같이 환한 아내를 얻어 근심 없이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금붕어 처녀 또한 마음씨 비단 같은 남편을 맞아 그 남편의 사랑을 받아가며 깨알이 쏟아지는 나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헌데 이 고을에는 심보가 구세통같이 새까맣고 욕심이 굳빠진 항아리처럼 끝이 없는 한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부자는 가난한 집 총각이 세상에 둘도 없이 이쁘고 재간 있는 금붕어 처녀를 아내로 삼아 천하에 부러운 것이 없이 산다는 말을 듣자 그만 그 새까만 심보가 나무의 끈처럼 비비탈리고 그 사나운 욕심통이 툭 터져 더는 앉아있을 수 없었습니다. 돈이 있고 세력이 있는 부자는 워낙 죽은 송장도 뺨을 쳐 부려먹자고 드는 악한 사람이라 효자네 집에 나부랭이들을 끌고 가서 그 금붕어 처녀를 억지로 빼앗아갔습니다. 부자는 금붕어 처녀를 붙잡아다 첩으로 삼고 그 처녀의 재간을 빌어 호의호식하며 살아가자고 욱박질렀지만 처녀는 한사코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꽃같이 이쁜 여인을 잡아왔지만 곁에 두고 보기만 하니 마음만 상하고 재간 있는 여인을 잡아왔지만 재간을 피우지 않아 재산이 늘지 않으니 공연히 욕심 끝에 화만동하였습니다. 고약한 부자는 그만 부아통이 터져 그 금붕어 처녀를 목을 눌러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때 아내를 빼앗긴 효자는 그런 줄도 모르고 날마다 부자집 담장두리를 빙빙 돌면서 사랑하는 아내를 부르고 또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내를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벼랑같이 험하고 높은 담이 앞을 막아 담을 뛰어넘을 수도 없었고 대문을 차고 들어가자니 낮에는 문지기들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서 들어가지 못하고 밤에는 문이 잠겨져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사랑하는 아내를 찾겠다고 밤낮 없이 담장을 돌아치며 목이 터지게 아내를 부르고 불렀습니다. 이 때문에 부자는 밤잠도 편히 잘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부자는 또 화가 동하여 담 밖에서 밤낮 울어대며 아내 찾는 그 남편을 잡아들여다 그 자리에서 때려 죽였습니다. 그러자 청청하늘에 주먹만한 매지 구름이 동동 떠오더니 우르릉 꽝 하고 부자의 머리 위에서 번개가 번쩍했습니다. 부자는 그만 벼락을 맞고 새까맣게 타서 쓰러졌습니다. 이때 부자네 뜨락 안에서 세상에 보지 못하던 고운 새 한 쌍이 슬피 울면서 하늘 높이 날아올랐습니다. 그 새 한 마리는 효자이고 다른 새 한 마리는 금붕어 처녀였습니다. 고운 새 한 쌍은 하늘 높이 솟았다가 고추 어머니의 무덤이 있는 양지바른 산기슭으로 날아갔습니다. 인간에서 더는 살 길이 없게 된 효자와 금붕어 처녀는 죽어서도 한 쌍의 고운 새가 되어 어머님 무덤가에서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 어머님을 즐겁게 하며 다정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